아, 죄송합니다. 거기 제가 잠시 코멘트 좀 드리면 안 될까요? 지가에 대해서. 제가 파이낸스 전공인데 저거 틀린 식이에요.
네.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수익률이 8%다 그러면은 그 어떤 수입액을 이제 분자로 나눈 건 맞는데 그거를 하면 대개 한 12.5배 정도 나옵니다. 적정 지가가.
이거는 소작료에 대해서예요.
예. 수입이 소작료 수입만 다.
12.5가 아니라 6.25예요.
네네.
6.25.
아니 그러니까 저거는 수입이 소작료 수입만 모든 땅에서 얻는 수입에 다라고 가정을 하고 저렇게 산정을 한 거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는 원래는 소작료 수입뿐만 아니라 모든 수확량 전체를 분자로 나눠야 돼.
아니, 예.
그러니까 분자로 해야 돼요. 그게 지가의 이제 공식이에요, 원래. 농지개혁은 사실은 그 뭐 주익종 박사님이 신청한 게 내가 부탁을 한 겁니다. 그리고 농지개혁을 누구를 발표시킬까 하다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주익종 박사님이 제일 적임자 이렇게 해서 제가 선택을 한 거고요. 아까 제가 센세이셔널한 표현을 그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렇게 표현했냐? 저는 그래요. 제가 전 세계 역사상 이렇게 그 지주들의 일방적 저는 양보라고 보거든요. 양보를 통해서 평화적으로 폭력 수반이 없이 이렇게 아주 말끔하게 해결된 역사가 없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위로부터의 혁명이고 어마어마한 큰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clears throat> 저는 서울대학교를 떨어져서 성균관대학교를 나왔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1학년 때 그 경제사를 담당하던 교수님이 계셔서 박준서 교수라고 그분이 이제 그 다음에 제 2학년 때 정년 퇴임을 한 양반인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경제사 시간에 다른 건 맨날 조느라고 내가 잘 안 들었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획기적인 사건이 농지개혁인데 그때 지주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싹 거의 괴멸당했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이분이 지금 좌파 성향을 갖고 있는 경제사학자예요. 근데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두 번째 남는 기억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인호 선생님 아시죠? 이인호 대사. 이인호 서양사 한 이인호 그 선생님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서양사를 전공한 분인데 우리나라를 근대화시켰던 소위 이제 국민주권 시대를 열었던 획기적인 사건이 바로 농지개혁이고 이건 세계 역사상 그 유례를 찾을 수 없다. 이거는 이런 거를 센세이셔널하다고 표현한 게 뭐 잘못됐습니까?
그래서 뭐 주 박사님은 거기 이제 동의를 안 하시는 말인데 원래 그 자기가 공부를 그쪽으로 계속하면은 그쪽을 좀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좀 경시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이제 valuation 이거 아주 기본인데 <clears throat> 모든 가격 산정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valuation 전공이에요. 경영학의 파이낸스를 전공했기 때문에 valuation이란 뭐냐? 저기 우리 민경국 교수님 가운데 저쪽 나와 계신데 <laughs> 자유주의 그 경제학자 아주 거두시죠. Valuation은 한마디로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간 30만 원씩 버는 어떤 사업이 있다 칩시다. 그럼 30만 원을 영속적으로 다 계속 벌죠. 그러면은 그거를 그 회사의 수익률로 할인을 해야 돼요. 왜냐? 그 회사가 예를 들어 1년에 10%를 번다 그러면 1년 뒤에는 10% 할인을 해야 되죠. 그래서 1년 뒤에 30만 원 벌 건 1.1로 할인해야 되고 2년 뒤에 벌 건 1.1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게 이제 소위 영구적으로 나온다. 그래서 perpetuity 공식인데 R분의 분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건 농지에 대한 수익률이 8.5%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한 해의 수확량이 30만 원이다. 그러면 30을 8.5로 나눠야 돼요. 그러면 쉽게 말해서 1을 나누기 8.5 하면 한 12.5배가 나오거든요. 8.5% 하면. 보통 우리가 이제 역산해서 알기 쉽게 얘기해서 10% 정도를 할인율로 보자. 할인율이랑 수익률 뭐 똑같은 개념입니다. Rate of return. 그 수익률로 나누게 되면요, 대개 10배를 봐야 돼요. 우리나라 지가가 미니멈 10배는 돼야 돼요. 수익 기준으로. 근데 어떻게 해서 6배, 3배 이런 터무니없는 숫자가 나왔다. 물론 그 당시에는 파이낸스라는 학문이 보급도 안 됐고 기초적인 valuation에 대한 그런 그게 생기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게 1930년대에서부터 생겼으니까 그런 걸 다 인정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150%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완전히 헐값으로 그냥 줘서 뺏는 겁니다. 그러면 당시에 민국당 국회의원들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던 게 누굽니까? 지주계급이에요. 물론 거기에 뿌락지가 섞였죠. 아까 소장파라고 말씀드린 그런 사람들 말고 실질적으로 자기가 지주면서 자기 목을 죄이는, 쉽게 말해서 사유재산을 침해하는 법안에 도장을 찍겠습니까? 아무리 이승만 박사가 아무리 좌파가 준동한다 하더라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포인트가 하나, 나는 나중에 이제 그건 내가 지적을 해드리려고 해요. 포인트가 분명히 뭔가가 어떤 motivation이 있었다. 아니면 뭔가 움직임이 있었다. 우리가 그것을 파악해야 되지 않습니까? 역사에서는. 그 파악이 한민당 내에 제 할아버지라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인촌 김성수라는 그런 분이 계셨다 이거예요. 당시에 대한민국의 최대 지주였어요. 땅으로 가고. 그걸 다 포기했습니다. 그럼 먼저 솔선수범해서 포기한 사람이 지주가 포기하는데 나머지 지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따랐죠. 근데 그것도 약해요. 그래, 우리 뭐 손해보는데 저 사람 말을 듣고 어떻게. 아까 말씀을 드린다면 거기에 퇴출 조항이 있어요. 학교 법인이 소유한 농지, 물론 아까 뭐 여러 가지 그거 다 어떤 학교든지 다 그거 개조했습니다. 그 소유한 농지에 대해서는 농지개혁의 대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재산 빼돌리기가 사실은 그때 시작이 됐고, 전라도에 유일하게 학교 법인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 당시부터. 조선대학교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백모의 박성현의 아버지도 그 조선대학교 창시자 중에 하나고 많이 그쪽으로 재산을 지주계급에서 올려놨죠. 좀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까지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뭐 토론하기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려갖고. 그래서 아마 제가 그 적어도 농지개혁 아니면 할아버지에 대해서는 듣는 말이 제일 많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책자도 있고 해방전후사의 지식 저 대학교 다니면서 다 봤어요. 저 걸레 같은 책. <laughs> 그때 참 감탄을 하고 봤습니다. 근데 정말 이거는 농지개혁은 우리나라가 근대화 과정에 아주 motivation을 이룩한 아주 대혁혁한 혁명적인 사건이다. 아주 모범적인 사례다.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힘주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거기서 굉장히 저평가된 인물 중에 하나가 인촌 김성수다. 이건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토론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